대구 인동촌 도시재생지원센터의 이충희 센터장입니다. 저희 인동촌 사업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주거지 지원형 사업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국토교통부 승인을 받아서 현재까지 오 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행정과 주민의 가교 역할을 진행을 하면서 앵커 구축, 협동조합 설립과 운영, 그리고 관련되는 역량 강화 사업들 경영적으로, 회계적으로 지원하는 역할을 계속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동촌 백년마을관리사회적 협동조합은 이천이십 년도에 국토교통부로부터 설립 인가를 받은 부처형 협동조합이 되겠습니다. 어, 협동조합의 유형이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일반 협동조합, 그 다음에 이와 같은 부처형 협동조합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만은, 일반 협동조합은 수익에 배당을 하는 그런 차이점, 국토부형 마을관리 협동조합은 협동조합의 수익금을 마을 발전의 사십 퍼센트를 다시 환원하는 그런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일반 협동조합이 자생력을 갖추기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배당을 하는 그런 어떤 제도가 크게 효율적이지 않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부처형 협동조합을 진행을 했고, 지원 사업이라든지 각종 공모 사업에서 시도를 깔아가는 형태의 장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협동조합은 총 열다섯 명의 어떤 구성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삼백만 원 정도의 출자금을 모아서 출범을 했습니다. 도시재생 주민협의체부터 인적자원들이 지속적으로 사업에 참여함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열다섯 명이 마을에서 활동하는 제대로 경영 시스템을 가진 조직으로 만들어진 사례가 되겠습니다. 인동촌 웰빙 스마트팜, 인동촌 건강나눔 카페 두 가지 기반 시설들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 스마트팜에 다섯 명의 활동가가 활동을 하고 있고, 건강나눔 카페에도 네 명의 바리스타들이 지역 특화형 일자리 창출 사업으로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올 하반기에는 마을 기업으로의 전환을 통해서 뭐 다양한 어떤 경상, 어, 그리고 인건비 그런 부분에 대한 경영상의 어떤 지원들을 다시 좀 준비를 하고 있어서 도시재생 기반 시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취약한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다양한 어떤 제도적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인동촌 협동조합의 수익 모델은 인동촌 웰빙 농장에서 생산되는 그 엽채류의 수익입니다. 저희들이 수확하는 채소는 일반적인 상추류가 아니고 유러피안 채소라고 해서 샐러드용으로 사용되는 고부가가치의 채소들입니다. 저희들이 한 달에 생산하는 양이 약 한 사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도매로서는 젠푸드라는 업체 쪽으로 해서 전량, 어, 다 납품을 하고 있고, 소매로 이제 저희들 자체적으로 만든 상품이 있습니다. 그것은 별도 판매를 통해서 또 수익을 올리고 있어서요. 한 달에 평균 한 오백 정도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고, 건강카페도 한 달 수익이 약 한 이백만 원 정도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어떤 운영상에서 자생력을 갖추고 있는 안착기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반적으로 도시재생에서는 주민협의체가 사업기간 내에 역량을 쌓아서 조합의 일원으로서 이제 조합원 어, 내지는 임원 이렇게 되면 어, 이분들을 우리는 이제 활동가라는 지칭을 하게 되고요. 일단 마을 활동가라는 직책을 받게 되면 직무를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스마트팜 경우에는 다섯 분이 돌아가면서 일을 하고 일주일에 나오는 횟수는 일 일 정도, 건강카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분이 일주일에 하루 반나절 정도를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조직체계 내에서 보수체계는 활동비라고 해서 월 한 오십만 원 정도가 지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힘든 점은 아무래도 이제 이게 주민들이기 때문에 또 연령이 고령화된 어르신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영 마인드, 회계 프로세스에 대한 역량들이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자생적으로 경영 시스템을 운영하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다라고 보여져서요. 자생력을 기르기 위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량 교육의 가장 큰 목적은 전문적인 지식을 체득하거나 습득하는 것이 아니고 주민들이 마을에 남아서 마을을 발전을 위한 수익 기반을 만들어서 다시 환원하는 순순한 체계를 만들어주는 것이 역량 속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갈등 요소는 필연적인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행정과 주민의 갈등, 주민과 주민 간의 갈등, 다양한 갈등 요소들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는데 협동조합이라고 하는 어떤 조직화 내에서도 갈등 요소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지시체계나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이제 작동하지 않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스마트팜 같은 경우에도 공장장, 재배실장, 재배 담당이라고 하는 역할 분장을 명확하게 좀 만들어주고 조직이라고 하는 인식을 할 수 있도록 경영 마인드와 함께 인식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 사업으로 만들어진 기반 시설이라든지 이러한 운영 체계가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성을 가질까라고 하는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정책 제안을 한다면 서울형 씨알씨 사업이라고 해서 사업이 끝나고 난 이후에 재생센터에 일부 이제 전문가 직원이 남아있고 협동조합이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경영 시스템을 이루어가는 씨알씨 사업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사후 관리 내지는 정책적인 지원 모델을 깊이 좀 고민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도시재생 사업이 추구하는 어떤 그런 최종적인 목적 지향은 쇠퇴한 원도심의 어떤 활력 회복, 정주 환경 개선, 그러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반 시설들을 만들고 인프라를 만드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주민들의 삶이 개선되는 또 명확한 목적 지향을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때까지 도시재생 사업들이 대부분 다 이제 기반 시설이라든지 앵커 시설 중심의 어떤 하드웨어 중심으로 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앵커 시설도 언젠가는 또 세월이 지나면 쇠퇴하고 노후된 시설로 이제 전락하게 되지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서 저는 인프라보다 사람을 지향하는 사업이 바로 도시재생 사업이다. 지역에 있는 이런 어떤 마을 활동가라든지 공동체를 영위하기 위한 사람을 남기는 일을 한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협동조합과 마을기업과 같은 사회적 자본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확산되면 그네들이 이, 이 마을을 관리하고 마을 발전을 다시 선순환시키는 그런 역할을 지속적으로 할 것이고, 또 공동체를 회복시키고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로서 협동조합과 마을기업과 같은 사회적 자본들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여집니다.